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자, 오늘 날짜 11월 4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미국 대선이 또 시작이 돼서 뭐 아이러니한 일들도 많고 참 뉴스도 참 많은데 저희는 이제 프로토 경기를 해야 되니까 한번 이걸 다뤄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총 3경기 준비했는데요. 서울 SK 경기와 그다음에 현대캐피탈, 그다음에 야구 두산 경기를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축 잡은 게 서울 SK 마이너스 1.5 승을 잡았습니다. 요거는 저는 국내 배당에서는 SK를 정배당을 줬고 해외 배당에서는 역배당을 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국내 배당이 오히려 맞다고 생각하고요. 오늘 저는 SK가 이길 것 같아요. 왜냐면 전자랜드가 전 경기에서 좀 좋지 못한 모습이었고 SK도 물론 전 경기에 좋지 않았어요. LG에게 패배를 했죠. 근데 SK는 또 강팀에게 또 강하기 때문에 오늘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미네라스 선수가 막 특출나게 엄청 좋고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팀에 적응을 해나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국내 선수진 높이 차이도 마찬가지로 나고, 그리고 백업 선수들도 SK는 좀 더 창창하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SK 승리가 좋아 보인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다음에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 경기인데, 예전 제가 전 시즌 같았으면 아마 오늘 대한항공 승 갔을 것 같은데요. 대한항공이 의외로 이번 시즌 그렇게 좋지 못해요. 그 다음에 현대캐피탈은 의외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두 팀이 만나서 최소 4세트, 최대 5세트까지 갈 수 있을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버를 베팅했고요. 다음은 두산, 제가 마이너스 핸디승 갔는데 간 이유는 무엇이냐면 두산은 충분한 휴식을 취했고요. LG 같은 경우에는 그날 13회였죠. 13회까지 가는 접전을 치른 마당에 선수들 체력들이 그렇게 많이 좋지 않을 것이다. 그래서 좀 집중력이 부족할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두산의 마이너스 1.5 핸디승 이렇게 가봤습니다. 제가 계속 공책에 적어서 필기를 해가지고 이제 설명하면서 했는데 복귀 후에 한 번도 못 맞췄죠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차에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 꼭 연패 끊었으면 좋겠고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